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문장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의미상 가장 적절한 걸 고르라고 했고요. 밑에 문장 있고 빈칸에 들어갈 구문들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구문 문제를 좀 살펴볼 거고요. 몇 가지 구문들이랑 주의할 점 같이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 네, 잘 들어주세요. 자, 첫 번째 구문부터 보겠습니다. 우선 get along with. 보통 뒤에 사람이 들어가고요. 누구와 잘 지내다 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예문 보면은 I hope to get along with my new classmates 되어 있고요. 네, 의미는 어, 나는 내 새 반 친구들과 잘 지내길 바란다. 그래서 네, 이 문장을 구사하는 화자는 아마도 어떤 학교에 뭐 새로 전학을 간다든가 아니면 뭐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진학을 했다든가 하는 상황에서 하는 말일 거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consist of 입니다. 의미는 뭐뭐로 구성되다 라는 뜻이고요. 네, 해석이 구성되다 라고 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수동이 아닐까 싶을 수 있지만 네, 얘는 타동사와 혼동될 수 있는 자동사로 어, 수동을 만들 수가 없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be consisted of가 아니라 반드시 consist of로 그냥 사용해야 한다는 점 주의하고요. 대신에 유의어로 be composed of, be comprised of, 네, 얘네들의 경우에는 수동형으로 사용이 되니까 자동사 표현과 타동사 표현을 좀 구분해서 기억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예문 보면은 This company consists of outstanding and creative members. 그래서 이 회사는 뛰어나고 창의적인 구성원들로 구성되어 있다 라고 나와 있고요. 그래서 아, 이 company가 이제 구성이 된 어떤 집단이 될 거고 of 뒤에 나오는 게 이제 구성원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의미 관계를 생각을 해주면 되겠고요. 네, 주의할 만한 점으로는 같은 consist더라도 뒤에 in이 들어가면은 어디 어디에 있다, 뭐뭐에 있다라는 의미로 살짝 바뀌니까 네, 전치사가 바뀜에 따라서 의미가 변하는 구문인 점 같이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come up with 입니다. 뭐뭐를 생각해내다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밑에 예문 보면은 We put our heads together to come up with a new idea. 어, 여기서 put our heads together 의 경우에는 네, 머리를 맞대다라는 의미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네, 뭔가 여러 사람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고민한다는 뜻입니다. 해서 어, 우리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기 위해서 머리를 맞댔다라는 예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구문입니다. Take part in. 네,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라는 뜻이고요. 대표적으로 유의어로는 네, participate in, be involved in 같은 표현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네, 밑에 예시를 보면은 She took an active part in the discussion. 네, 기본적인 의미는 그녀는 어, 그 토론에 능동적으로 참여했다 라고 해석이 될 건데요. 이거를 이제 위에 말씀드린 유의어로 살짝 표현을 바꿔서 해보면 She actively participated in the discussion 혹은 She was actively involved in the discussion 이렇게 사용을 해줬는데 여기 보면은 어, 똑같이 참여하다라는 의미를 썼는데 어, 첫 번째의 경우에는 active를 사용했고 뭐 두 번째, 세 번째는 actively 이렇게 어, 똑같이 능동적으로라고 했는데 어떤 경우에는 형용사를 사용하고 어떤 경우에는 부사를 사용하고 이 경우에는 네, 함께 사용되는 이 구문의 성질이 조금씩 달라서 그런 거죠. 첫 번째 took part in 의 경우에는 part가 명사다 보니까 얘를 꾸며주기 위해서 형용사가 사용됐고 나머지는 participate가 동사, 그리고 be actively involved in에서도 뭐 be involved가 이제 동사 구문의 형태여가지고 다 부사로 꾸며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문을 쓸 때 다른 단어들과 연계가 된다는 점에서도 주의를 해서 네, 골똘히 고민하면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 구문은 be based on 혹은 be based upon 입니다. 뭐뭐에 근거하다라는 뜻이고요. 참고로 upon의 뜻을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사전에 찾아보면 그냥 on이랑 똑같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upon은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on의 조금 더 고급진 형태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어떤 문장에 upon이 나오면은 어, 그냥 on이랑 똑같구나 하고 가볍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얘는 어디 어디에 근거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밑에 예문을 보면 one's value should not be based upon or based on his her appearance. 그래서 사람의 가치는 그의 외모에 근거해서는 안 된다라는 문장이 되겠는데 이게 자세히 보면은 be based on 이 형태가 be 피피의 형태를 띠고 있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걸 뒤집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얘가 수동이 되기 전에 형태도 있었을 것이다. 해서 네, 같은 의미를 능동으로 표현하면은 오른쪽과 같겠죠. Base A on 혹은 upon B 해서 A를 B에 근거하다 라는 형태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밑에 예시를 살짝 표현을 바꿔서 써보면 We should not base one's value on his, her appearance 라고 해가지고 네, 자세히 보면은 어, 위에 예시에서 주어로 사용된 친구가 밑에 예시에서 목적어로 껴들어갔죠. 이거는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네, 수동이랑 능동이 전환되는 방식을 생각해 보면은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문을 볼 때 이런 be 피피의 수동 형태의 구문은 본래 능동형과 연계해서 기억을 해보면은 더 어, 효율적으로 암기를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구문 다 봤으니까 실제 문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After thinking over the problem all day long, Lucy finally 음, 음, an amazing solution. 자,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해석해보면은 자, 하루 종일 그 문제에 대해 고민한 끝에 루시는 마침내 놀라운 해결책을 뭐뭐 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일 번부터 생각을 해보면은 어, 놀라운 해결책과 잘 지냈다? 좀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놀라운, 루시가 마침내 놀라운 해결책으로 구성이 됐다. 이상하죠? 루시는 마침내 놀라운 해결책을 생각해냈다. 어, 괜찮죠? 그 다음에 루시는 마침내 놀라운 해결책에 참여했다. 아, 좀 애매한 느낌이죠? 그리고 루시는 마침내 놀라운 해결책에 근거했다. 네, 이것도 살짝 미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의미상 가장 어색함이 없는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